오늘은 최근 확정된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아주 쉽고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지원금은 국민 1인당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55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. 중요한 건 바로 신청을 꼭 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먼저 지원금 액수부터 짚어볼까요? 일반 국민은 기본 15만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은 30만원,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무려 40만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비수도권 주민은 3만원이 더 추가되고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주민이라면 5만원이 추가돼서 최대 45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또 9월 말쯤에 2차 지원금으로 소득 하위 90% 분들은 10만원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최대 55만원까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.